반갑습니다. 삼시창입니다. 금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어, 분석할 이슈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코드번호 공공오구삼공이고요. 자, 지금 현재 시간 세 시 이십 분 넘어가면서 이제 동시호가 진입을 했습니다. 오늘 역사적인 가격을 찍어줬는데 팔만 원을 찍었습니다. 자, 팔만 원. 어, 많이 올라갔죠? 어, 많이 올라갔습니다. 삼성전자를 보면 이제 거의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할 때가 이제 떠오르는데, 지금 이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오만 오천 원과 아, 육만 원 여기에서 박스권 흐름이 조금 나와준 다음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제 육만 원대부터 이제 본격적인 저항선을 돌파를 하고 팔만 원까지 한 삼십 퍼센트 넘게 상승률이 나와줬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기술적 패턴이 있습니다. 기술적 패턴을 한번 보시면 말 그대로 이제 오 일, 십 일, 이십 일 이평선이 오십, 이십 우상향 패턴, 정배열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인데, 잘 보시면 여기 빨간색 선이 이제 십일선이거든요. 십일선 지지되고 반등, 그리고 오일선을 타고 쭉 올라가는 정배열 차트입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지수가 살짝 한번 꺾일 때요. 여기 이십일선에서 반등이 나왔죠. 맞죠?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안전선, 에, 손절가, 어, 마지노선 요거를 한번 잡아 본다, 본다면 이십일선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더욱이나 이제 칠만 이천오백 원에 이탈이 된다면 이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고 있는 과정 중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이십일선이 이탈이 된다면 과감하게 일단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난 단기적으로 조금 짧게 보겠다, 트레이딩 관점으로 들어갔다면 오일선, 십일선 정도 보시면 되고, 일단 이십일선이 무너진다면 한번 정리를 해주는 게 낫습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팔일인데요. 맞죠? 오늘 십이월 이십팔일인데, 어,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아, 오늘 삼십일, 삼십일일 배당기일 받는 날이죠. 오늘까지 종목을 보유를 하고 계셔야지 배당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오늘, 어, 양도소득세 관련해서 이제 십억 원, 어, 코스닥이죠. 십억 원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은 세금을 내기 때문에 따로 이제 팁을 조금 드려보자면, 어, 오후장에 지수가 조금 하락했던 이유는 세금 관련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량이 조금 나왔다 보시면 되고, 뭐 코스닥도 외국인 기관 좀 많이 샀고요. 어, 코스피는 기관이 많이 샀는데 일단 십 년 동안은 십 년 동안, 십여, 십 년 동안 오늘 그 배당길, 아, 오늘은 이제 조정을 받는 경우가 조금 많았고, 잠시만요. 어, 배당 기산일이죠. 어, 오늘이 배당 기산일이고 내일이 배당락일이고 이제 그 다음 날이 이제 폐장일인데, 삼십 일이 폐장일인데, 일단 대주주 요건이 십억 이하기 때문에 밀렸습니다만 내일 오전에는 십 년 동안 갭이 떴습니다. 일 퍼센트 이상 항상 갭이 떴기 때문에 오늘 종가의 매수세가 아마 조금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합니다. 십여 년, 십 년 동안, 어, 배당일 날, 어, 이십구일 날 항상 이제 일 퍼센트 이상 갭이 떴기 때문에 뭐 코덱스, 코스닥이라든지 많이 들어왔는데, 삼성전자도 아마 내일 정도 뭐 양호하게 뭐 좀 움직여 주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차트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삼성전자는 이제 반도체 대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코로나십구 상황이 오히려 이제 호재로 다가왔습니다. 맞죠? 사만 원이었던 코로나 때 사만 원, 사만 원이었던 최저점 가격에서 팔만 원까지 역사적으로 이제 백 퍼센트가 어, 나왔고요. 거의 뭐 백 퍼센트 나왔죠. 나와줬기 때문에 이제 뭐 십만 원 가느냐 마느냐인데, 일단은 한번 조금 지켜보시면서, 뭐 물론 어, 중장기적으로 삼성전자를 뭐, 에, 뭐 단타, 단타 멘탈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드물겠죠. 그래서 요거는 일단 그 신고가기 때문에요. 이십일선 한번 깨지고 나서 다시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이제 돌파를 하고 이십일선 깨지고 다시 들어오고 깨지고 다시 들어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수 분위기라든지 뭐 이런 것도 예, 좀 연동이 되어서 많이 움직임이 커요. 그래서 특히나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기별로 움직이는 거 아시죠? 일 분기가 삼 개월이니까 삼 개월 동안 오르면 또 삼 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를 한다든지 조정을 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일단 얼추 일 분기 상승은, 상승 파동은 거의 다 나왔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유자분들은 어쨌든 잡으신 분들은 축하를 드리면서, 나는 신규 접근하고 싶어요, 그러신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한 칠만 원 선까지 일단 내려오는 거 한번 확인을 하시고 천천히 한번 투자 전략을 세워보자, 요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요거까지 수급까지 한번 볼까요? 어. 수급적인 부분, 어, 외인기관 금투에서 뭐 일단 조금 들어왔죠. 배당 기, 배당 관련해서. 그래서 아마 내일 일단 올해 마무리가 되는 시점이니까요. 매도세가 훨씬 더 많습니다. 요것도 하나 그렇고, 오늘 프로그램 매도세도 일단 조금 나왔고, 예, 요런 부분을 감안을 했을 때는 신규 접근은 이십일 선 전후해서 지지 여부 체크하고 접근을 해보자. 보유자분들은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삼성전자 여기까지 분석하겠습니다.